시드니에서 구세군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환기 사관입니다. 세상은 고해와 같고 인생은 괴로운 바다에 떠있는 일엽 편주와 같다고 합니다. 망망대해에 있는 배가 방향을 잃으면 표류하고 항구를 찾지 못하면 안식할 수 없습니다. 배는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닻과 돛입니다. 닻은 정박을 하게 하고 돛은 항해를 하게 합니다. 자동차의 브레이크와 악셀레이터와 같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소망이 영혼의 닻이라고 했습니다. 우린 세상의 바다에서 밤에는 소망의 닻을 내려 안식하고 낮에는 소망의 돛을 높이 올려 항해해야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표류하는 인생이 아니라 항해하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